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안녕하세요. 서산토지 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산시 부석면 갈마리에 자리한 토지 매물입니다. 면소재지 자차 이 분 거리에 위치한 이 토지는 이 차선 도로도 가까이 인접해 접근성이 양호합니다. 부석면은 초, 중, 고등학교가 있으며 마트, 은행 등 생활권이 아주 양호합니다. 토지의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지목은 임야입니다. 상수도, 구거 전기는 인접해 있으며 지목이 임야이나 체류형 쉼터용지가 가능한 토지입니다. 전원주택용지나 세컨하우스용지로 사용하기에도 좋을 듯 해보이네요. 토지의 전체 면적은 약 육백육십 평이며 평당 매매가 십육만 원이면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합니다. 위쪽 토지에 쉼터나 전원주택을 지으시고 아래 토지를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듯합니다. 본 토지의 매매 가격은 일억 오백만 원입니다. 영상 보시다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정성을 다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영상 하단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확인하시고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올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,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이상은 서산토지 부동산 공인중개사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